전북의 순위가 이렇게까지 내려가 있는 거를 최근에는 본 적이 없으실 겁니다. 정말 난리가 나겠죠. K리그 원의 최대 세 팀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좋아요. 완전 떼딩 퀴즈. 됐어요, 됐어요. 들어와, 들어와.
역대급 혼전? 어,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전북의 순위가 이렇게까지 내려가 있는 거를 최근에는 본 적이 없으실 겁니다. 거의 바닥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낯설죠. 굉장히 많은 변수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원래 루틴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십이월에 이제 선수들이 휴가를 가고 일월에 복귀하고 동계훈련하고 이렇게 돌아오는 일반 루틴인데 그게 좀 무너져 있어요. 선수들, 감독들 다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초반에 큰일 났다. 뜻하지 않은 변수, 뜻하지 않은 결과 이런 게 많이 나올 수 있다. 뭐 울산이 선두를 달리고 있는 것은 어느 정도 예견됐던 것 같아요. 이번 시즌도 울산, 전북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인천은 지난 시즌에 생존왕이라고 하는 데서 탈피를 했죠. 일찌감치 생존을 결정지었는데 그 초반에도 그게 좀 이어지는 흐름이고, 김천 상무는 이번 시즌 내내 좀 지켜보셔야 될 팀입니다. 여기는 K리그 올스타 팀이라 볼 수 있겠죠. 제일 잘하는 선수들이 지원해가지고 간 곳이기 때문에 계속 판세를 흔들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여긴 변수가 있어요. 시즌 도중에 전역을 해요. 그럼 제가 그것까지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전북이 가장 낯설죠. 에, 지금 그래서 추가적인 보강을 해야 되는 것 아니냐, 최대 위기다라는 얘기까지 좀 있고요. 이유를 물어보시는 건 이게 말이 돼? 이런 것 때문에 아마 물어보신다고 생각해요. 정말 역사상 유례가 없었던 연속 우승을 지금 차지한 팀이고 멤버도 뭐 상당히 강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지난 시즌 우승할 때도 경기력 자체가 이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좀 어렵게 이긴 경기들, 아니면 후반전에 우리가 이제 물량 공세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선수 개개인의 능력에 비해서는 전체적으로 경기력 자체가 따라오지 않는다. 올해도 전 좀 비슷한 느낌이에요. 물론 지금 전북은 몇몇 포지션에 대한 보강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센터백 쪽에도 그렇고 뭐 미드필더 쪽에도 그렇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보강되는 거 좋습니다. 지금 위기니까 보강을 하면 좋겠죠. 근데 저는 이 문제점이 만약에 경기력이 올라오는 게 아니라고 한다면, 전술적으로 뭔가 시원시원한 경기가 부족했다고 한다면 그걸 끌어올려야 되겠죠. 어, 사실 그리고 저, 저건 있습니다. 전북이 워낙 집중 견제를 많이 받게 되죠. 그걸 어떻게 뚫어낼 것이냐를 찾아내는 건 전북의 몫이고 김상식 감독의 에, 몫이라고 봅니다.
제가 울산에게 그런 얘기하면 안 돼요. <laughs> 울산이 최근에 전북에 밀려서 계속 준우승을 차지했죠. 일단 올 시즌 초반은 흐름은 되게 좋은 건 맞습니다. 근데 이게 매우 장기 레이스잖아요. 아시아 챔피언스리그도 치러야 되고 또 이제 나중에 에프에이컵도 치러야 되고 시즌 개막을 앞두고 오세훈, 이동경, 이동준 이런 선수들이 좀 급하게 빠져나가 버렸거든요. 막판에. 마지막에 데려온 지금 이제 결합한 레오나르도라고 하는 스트라이커 자원. 어, 이런 역할을 얼마나 잘 수행해 줄 수 있을 것이냐. 울산에게 기회인데 제가 우승이라, 우승이라는 얘기까지는 안 하겠습니다. <laughs> 포항 같은 경우는 한마디로 김기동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사실 포항이 매 시즌 주요 선수들이 빠져나가죠. 팔로세비치, 일류첸코, 뭐 송민규. 이건 진짜 미스터리한 거예요. 멤버들이 이렇게 어렵고 조금 부족한데도 매번 빠져나가는데도 이걸 유지한다? 이건 정말 김기동 감독의 어, 전술적인 능력으로밖에 설명이 안 되는 거니까. 제주는 초반에 조금 무승부가 있긴 있었지만 기본적으로 남기일 감독의 능력이 좋아요. 이번에 보강이 참 잘 된 팀이에요. 윤빛가람을 필두로 해서 최영준이라든지 특히 허리 쪽이 정말 잘 구축되어 있고 이 짜임새로 놓고 봤을 때 제주라고 하는 팀도 한번 노려볼 만하다. 그동안에 이제 두 팀이 양강을 딱 가져가고 나머지가 이렇게 따라가는 흐름이었다고 한다면 전체적으로 좀 넓게 선두권이 좀 형성될 가능성이 있다. 두 가지가 있다고 봐요. 하나는 선수로서 자기가 가장 잘 뛸 공간을 찾았다고 좀 보고요. 두 번째는 어, 자신의 커리어를 어떻게 마무리할 것이냐라고 하는 일종의 약간 로맨티스트와 같은 느낌들도 있죠. 후자와 같은 경우는 구자철 선수죠. 어, 자신의 프로 커리어를 처음 시작했던 제주에서 자신의 커리어를 마무리하는. 전 이건 굉장히 아름다워 보여요. 제주는 이 플레이 안에서 경기장에서 확실한 리더가 좀 필요하거든요. 그럴 때 구자철은 최고죠. 남길 감독이 저를 만나서 했던 얘기가 이번에 무조건 아챔 이상을 간다라는 거였는데 그럼 고비가 와요. 개개인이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딱 끌고 확 가는 사람이 좀 필요하죠. 저는 구자철은 그렇게 팀을 끌어가는 역할로서도 상당히 큰 의미가 있다. 그 축구와 맞아요. 홍명보 감독은 지난 시즌 때도 그렇지만 울산현대는 가장 뒤에서부터 후방 빌드업이라든지 패스 플레이를 잘한 팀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홍명보 감독의 축구 전술, 철학과 부합된다. 이천십이 어게인이죠. 런던 올림픽 멤버들이 지금 홍명보 감독 아래에 다시 모이고 있는 거죠. 아, 우승 한번 하자. 약간 도원결의, 런던결의라고 해야 될까? <laughs> 이런 느낌으로 지금 모이고 있기 때문에 김영권 선수를 데려온 거죠.
이승우 선수는 사실은 절박하고 절실하죠. 많은 기대를 모았지만 어, 근래는 많이 못 뛰었던 거잖아요. 이 수원이라고 하는 자기의 또 마음의 고향, 또 자기의 상황을 잘 이해해주는 또 수원 에프씨 선택을 한 거고, 본인 피셜로는 제가 지난번 경기장 가서 살짝 얘기를 해봤는데 계속 몸이 올라오고 있다. 현재 진행형이다. 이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승우 선수도 본인이 자기를 완벽하게 만족하지는 않습니다. 현재 진행형으로 몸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그건 철저히 본인의 능력이 되겠죠. 울산이 그거 벗어나느냐 이거죠. <laughs> 제가 그 단어 언급을 못하겠습니다. 예. 어, 정말 난리가 나겠죠. K리그 원의 최대 세 팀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꼴찌 팀은 떨어지고요. 십일 위 팀은 케이 투의 이 위 팀하고 플레이오프 해야 되고, 삼 위 팀은 케이 투의 삼 위부터 오 위 팀에서 올라온 승자랑 또 플레이오프 해야 됩니다. 원래는 일 플러스 일이었는데 일 플러스 이가 된 거죠. 이게 시즌 말미로 가면요. 뭐 아침 경쟁, 우승 경쟁 이거보다 더 사실은 심장 터질 것 같은 경기가 강등 피하기 위한, 생존하기 위한 이 싸움이거든요. 어, 팀들이야 죽겠지만 지켜보는 팬들 입장에서는 약간 뭐 꿀잼일 수도 있다. <laughs> 순위하고 상관없이 덧붙이자면 진짜 스타들이 오래간만에 많이 모인 것 같아요. 돌아온 스타들, 혹은 뭐 이승우와 같은 엄청난 폭발력이 있는 선수들이 어쨌든 그 들어와 있기 때문에 보는 재미, 선수 보는 재미, 순위 보는 재미 이 두 가지 다 있다. 저는 이번 시즌만 놓고 보자면 이 선수, 울산의 아마노 준, 볼을 굉장히 감각적으로 차더라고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빠져들어가는 것도 있고 패스에 대한 능력도 있고, 그래서 와, 물건인데? 홍명보 감독이 어디서 찾았지? <laughs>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엠브이피 되려면 이, 이거 딱 두 가지잖아요. 개인도 되게 잘해야 되고 팀도 사실상 우승해야 돼요. 어? 어? 조규성, 김천상무의. 군팀의 특성상 외국인 공격수가 없습니다. 한국인 공격수가 계속 해줘야 되기 때문에 가장 핫하게 지켜봐야 될 선수인 것 같아요. 지금 벤투 감독 체제에서도 황의조 선수와 함께 스트라이커 경쟁을 할 정도니까 대표팀 버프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수도권 팀 중에는 안 나온다. 팬들하고 경기장에서 마음껏 막 소리치면서 선수들이 유니폼도 좀 주고, 그래서 누군가 나중에 우승을 한다면 세레머니도 경기장에 모두 뛰어나와서 끌어안으면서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걸 좀 기대하고 싶어요. 코로나 지겹네요.